안녕하십니까. 한국연구재단은 잘못된 심사나 다른 이유로 인해 권익, 인권의 침해를 당한 피해자가 피해에서 벗어나고 구제받을 수 있게 하도록 하기 위해 이의신청제도, 민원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한국연구재단의 이의신청, 민원신청제도가 형식만 갖추고 있을 뿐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한국연구재단의 부패 위법 행위를 무마하거나 정당화하거나 합법화하는 데 이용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연구재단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의신청제도와 민원제도를 엉터리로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심사와 관련된 이의신청제도의 문제를 방송할 예정이었으나 마침 제가 얼마 전 한국연구재단에 대해 민원을 제기한 적이 있는데 그 민원에 대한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이 내용을 먼저 방송한 후 심사와 관련된 이의신청제도의 문제에 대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연구재단이 본인에게 보내온 답변서는 아니나 다를까 어김없이 황당하기 그지없는 말도 안 되는 엉터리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한국연구재단에 대해 제기한 민원 내용은 한국연구재단의 비정상적인 연구비 지급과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한국연구재단은 학술연구교수 B형에 선정된 연구자들에게 연구비를 지급할 때 연구비가 아닌 인건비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용이 바로 제가 제기한 그 민원 내용입니다. 물론 일상적으로 어떤 기관이 연구비를 지원할 때 지원하는 경비를 인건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 지원하는 전체 금액에서 아주 일부만 인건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그런데 한국연구재단은 아예 인건비로 지급한다고 규정을 명시하면서 거의 모든 금액을 인건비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그 규정입니다. 그런데 한국연구재단이 지원하는 경비를 인건비로 지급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인건비의 정의를 보면 사람을 부림에 따른 대가로 일급이나 주급, 월급, 연봉이나 계약 완료 후 지급금 등의 방식으로 노동이나 인적 용역에 대해 지급하는 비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인과 피고용인의 관계가 성립됩니다. 그런데 한국연구재단이 공모과제에 선정된 지원자에게 지원하는 경비는 노동의 대가로 월급이나 연봉으로 지급하는 경비가 아닙니다. 한국연구재단이 우수한 연구를 하고자 하는 지원자에게 연구에 필요한 경비에 사용하라고 지원하는 경비입니다. 당연히 한국연구재단이 고용인이 될 수도 없고 지원을 받는 지원자는 피고용인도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인건비가 될 수 있습니까? 더욱 큰 문제는 인건비로 규정하면서 다른 곳으로 취업도 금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과제에 선정되어 지원받으려면 취업을 하지 않는 상태이거나 이미 취업하였다면 퇴직하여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용이 바로 그 규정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의 이러한 조치는 한국연구재단의 경비를 받으려면 취업도 하지 말고 한국연구재단이 지원하는 경비로만 연구에 필요한 경비를 충당하고 인건비로 사용하면서 생계도 유지하라는 의미입니다. 말이 되지 않는 규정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이 지원하는 경비는 연구에 필요한 경비로 사용하라고 지원하는 것이지 생계에 필요한 인건비로 사용하라고 지급하는 경비가 아닙니다. 설령 한국연구재단이 생계에 필요한 인건비로 사용하라고 지급하더라도 생계비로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생계비로 사용할 수 없는 첫째 이유는 생계비로 사용하게 되면 이미 언급하였듯이 연구에 필요한 경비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가 하는 연구는 경비가 많이 소요되는 자연 분야 연구입니다. 물론 연구비 사용 내역과 영수증은 당연히 제출합니다. 둘째 이유는 한국연구재단에서 지원하는 경비로는 생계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제가 한국연구재단으로부터 일 년 동안 지원받는 경비는 주관기관에 제공되어 져야 되는 경비를 포함하면 약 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이것을 월로 환산하면 백팔만 원 정도입니다. 한 달 백팔만 원으로 한 가족의 생계를 유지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것도 연구비까지 사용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것은 더욱 불가능합니다. 이 경비로 생계 유지는 어림도 없으며 연구비 충당에도 급급합니다. 문제는 이 규정으로 인해 지원자들이 심각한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한국연구재단의 이러한 행위로 인해 이중 취업자로 인정되어 연구비를 반납한 적도 있으며 연구기간 내내 취업도 하지 못하였으며 이 때문에 아직까지 연구를 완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연구재단이 인건비로 지급함으로써 저는 한국연구재단으로부터 인건비를 받고 있는데도 그 인건비에 대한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부정납부자로 인정되었고 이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체납료를 한꺼번에 납부하라는 통보를 받은 것은 물론 갑자기 여덟 배 오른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라는 통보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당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본인에게 보내온 공문 중 하나입니다. 공문에는 납부하지 않은 소득의 금액과 납부하지 않은 연도가 제시되어 있으며 납부하지 않은 소득이 사업소득이라고 분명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연구비를 사업소득이라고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해당하는 의료보험료를 납부하라는 통보 또한 받았습니다. 황당한 것은 인건비에 대한 의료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았다고 건강보험공단에 저를 신고한 주체가 한국연구재단 아니면 한국연구재단이 관련된 주관기관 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이후 별도 방송할 예정입니다. 이에 저는 왜 한국연구재단이 연구비를 인건비로 지급하고 있느냐는 민원을 제기하면서 그에 대한 답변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변이 바로 얼마 전에 본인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 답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인문사회학술연구교수 B유형 사업신청 요강에 명시된 바와 같이 직접비 전액 연구수당 비목으로 지급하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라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답변은 한국연구재단이 선정된 지원자들에게 경비를 지급할 때 인건비로 지급하지 않고 연구비로 지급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답변은 다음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문제는 한국연구재단의 저 답변은 제가 요구한 답변과 전혀 관련이 없는 엉뚱한 답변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의 저 답변은 제가 연구비를 인건비로 지급하고 있다고 문제를 제기한 해에 해당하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의 규정이 아닌 이천이십오 년도 새로 만들어진 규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의 신청 요강에는 인건비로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용이 이천십구 년도 학술연구교수 B형의 신청 요강입니다. 내용을 보면 정부, 대학, 민간기업 등에서 인건비상 경비를 받는 자가 본 사업에 선정되어 인건비를 받을 경우 연구 개시일로부터 본 사업에서만 인건비를 받아야 함, 인건비 중복수에 불과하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에는 연구수당 비목으로 지급한다는 내용 자체가 없으며 분명히 다른 곳에서 인건비를 받을 경우 본 사업에서만 인건비를 받아야 한다고 제시하고 있으며 인건비 중복수에 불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국연구재단은 이 규정을 제시하여야 하는데 아무 관련이 없는 변경된 이천이십오 년도 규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연구재단이 제시한 저 인건비와 관련된 규정은 제가 볼 때마다 자신들이 유리하게 갑자기 다른 내용으로 변경되어 있었습니다. 나중에 언급하겠지만 이의 신청에 대한 답변도 한 번 이상 하지 않도록 갑자기 규정을 변경하였습니다. 이것은 한국연구재단이 자신들의 필요나 이익에 따라 마음대로 규정을 변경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둘째 문제는 심지어 언급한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연구수당 비목으로 지급하도록 정해져 있다는 한국연구재단의 저 답변은 사실이 아닙니다. 한국연구재단은 연구수당 비목으로 지급하도록 정해져 있다고 명칭만 변경하였을 뿐 실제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전혀 연구수당으로 사용할 수 없는 인건비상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연구수당으로 지급한다고만 하였을 뿐 다른 곳에 취업하여서는 안 된다는 항목은 삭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이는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의 신청 요강에서 취업 여부라는 부분의 내용을 보면 취업자와 미취업자 모두 신청이 가능하나 취업자는 연구 개시 전에 퇴직하는 등 연구 개시에 문제가 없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선정된 연구자가 취업하여 건강보험료를 받고 있을 경우 취업을 포기해야 연구비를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전히 지원자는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연구비를 받으면 다른 곳에 취업도 할 수 없으며 취업하면 이중 취업자로 인정되어 연구비를 반납하여야 하므로 연구자는 연구할 경비가 없어 연구도 제대로 할 수 없으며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았다고 신고하여 막대한 의료보험료를 납부하게 하고 부정체납자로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권익 침해는 저만 당하고 있는 문제가 아닌 다른 연구자들도 당하고 있는 모두의 문제입니다. 물론 한국연구재단은 국가 및 각 지자체에서 시행 중인 희망 일자리 사업 등 취업난 해소를 위한 일시적 고용사업에 참여하는 경우 과제 수행이 가능하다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사실 이전에는 이 내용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다수가 아닌 극히 일부 소수에게만 해당합니다. 일부 소수에게만 혜택을 주면서 이것을 연구수당이라고 취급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수 연구자의 연구 권리를 정당한 이유 없이 박탈하는 불공정한 행위일 뿐만 아니라 연구수당도 아닌데 연구수당으로 규정을 변경한 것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만들어진 규정이며 규정만 연구수당으로 지급한다고 제시해놓고 이후 계속 연구비를 인건비로 지급하기 위해 만들어낸 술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연구비를 인건비로 지급하고 있는 한국연구재단의 부당성에 대해 언급하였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은 한국연구재단이 무리하면서 인건비가 아닌데도 연구비를 인건비로 지급하는 이유입니다. 대충 짐작이 가는 이유는 있지만 정확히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 이유가 정당한 이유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당한 이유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그럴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면 이러한 문제로 여러 차례 민원을 제가 제기하였을 때 저에게 그 이유를 알려주면서 해명하면 해결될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알려주지 않으면서 언급한 비정상적인 행위를 계속하였습니다. 또 다른 제기되는 의문은 한국연구재단이 언급한 엉터리 답변을 하는 이유입니다. 왜 이러한 엉터리 답변을 하느냐는 것입니다. 이 또한 분명한 것은 한국연구재단이 자신이 엉터리 답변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언급한 엉터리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엉터리 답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의도적 고의로 언급한 엉터리 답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과거 이 문제로 민원을 제기했을 때 이 문제가 있다고 여러 차례 알려주었는데도 같은 행위를 계속 반복하였기 때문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이 이러한 행위를 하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제가 제기한 민원이 사실이라 반박할 내용이 없으며 이 때문에 저렇게 엉터리 답변을 해야 비정상적으로 인건비를 계속 지급할 수 있고 한국연구재단의 문제도 덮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의 이의신청, 민원신청에 관련된 엉터리 답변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저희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